속보입니다. 지금 태국 수완나품 공항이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한국에서 대규모로 강제 추방된 불법 체류자들의 수가 수십만 명에 달해 태국 공항 운영이 사실상 마비 상태입니다. 공항 내부는 수화물 찾는 곳부터 화장실, 식당까지 전쟁터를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공항 직원들은 업무 과부하로 힘들어하고 있으며 승객들의 불만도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태는 태국의 관광 산업에도 큰 타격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과연 태국에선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오늘의 사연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호랑이 대박 기운 받아가세요. 한국 호랑이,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의 명문 대학 탐마삿대학교의 국제사회학 교수 파이린입니다. 저는 영광스럽게도 탐마삿대학교에서 최연소 교수로 임용되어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의 외모와 나이 때문에 학교에선 저를 학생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죠. 일반적으로 교수라고 하면 나이가 많고 경험이 풍부하며 어느 정도 연륜이 느껴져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 학생들과 만나거나 같은 학교 직원들도 제가 학생인 줄 알고 말을 편하게 하기도 하죠. 특히 신입생들은 저를 동기나 선배 정도로 생각하고 말을 놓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학생들이 저를 교수라고 알아채지 못하고 편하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며 한편으로는 재밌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짓궂은 남학생들이 제가 교수인지 다 알면서도 아무것도 모르는 척 제 번호를 물어보기도 했죠. 물론 그때마다 남학생들의 은큼한 속내가 다 보여서 웃음을 참기 어려웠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저는 오히려 학생들과 격 없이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생들이 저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러면서 서로 배우는 시간이 늘어난다면 그 또한 교수로서 좋은 경험이 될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의 농담에도 유쾌하게 응대하고 수업이 끝난 후에는 함께 식사도 하며 다양한 주제로 토론을 하곤 했습니다. 국제사회관계에 대한 심도 깊은 토론을 나누는 동안 학생들과의 관계는 더 돈독해졌지요. 그 과정에서 저 또한 교수로서의 성장과 배움을 느꼈습니다. 학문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고민이나 사회 문제에 대해서도 학생들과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많아졌죠. 이렇게 학생들과 격이 없는 소통이 가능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학교에서는 제가 최고 인기 교수로 불리게 되었어요. 학생들 사이에서는 제가 젊고 친근한 교수로 알려지다 보니 제 수업을 듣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찾아오곤 했습니다. 때로는 너무 많은 학생들이 신청해서 강의실이 꽉 찰 정도였죠. 학생들은 저와 함께하는 시간을 즐기고 저 역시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은 저와 더 시간을 보내고 싶어 했고 저는 어떤 방법이 좋을지 고민하던 차에 매주 금요일 수업이 끝난 후 교내 캠퍼스에 앉아서 누구든 토론할 수 있는 자유토론 공간을 만들기로 했죠. 학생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고 많은 학생들이 오고 가며 저희 토론에 참여했죠. 전 이 캠퍼스 안에서 작은 토론이 이토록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생각도 못했죠. 한국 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요즘 태국에선 온통 한국 이야기밖에 없죠. 태국의 국방부 장관부터 한국에 대한 비하 발언을 서슴없이 하며 태국인 대부분들은 무조건적인 반한 의식으로 가득 차 있죠. 학생들마저 올바른 사고를 못한 채 언론에 휘둘러 다니기만 했죠. 전 예민한 주제이긴 하지만 저부터 학생들과 토론을 하며 현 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풀어갈지 방법을 강구해보기로 했죠. 그렇게 금요일 수업이 끝난 후 토론은 또 시작되었죠. 저는 학생들과 간단한 인사 후 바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오늘 우리가 논의할 주제는 한국 내 태국 불법 체류자 문제예요. 최근 한국에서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에 대해 강력한 체포와 추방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현재 한국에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 수가 약 이십만 명에 이른다고 하는데 이 숫자는 한국인 노동자 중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그로 인해 한국 사회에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학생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제일 먼저 중국 학생 순양이 이야기했어요. 순양은 이 토론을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위해 제일 먼저 도착해서 자리 잡고 기다린 학생이라 그의 대답이 매우 기다려졌죠. 교수님, 한국에서 불법 체류자 수가 증가하면서 범죄율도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태국인들을 본보기로 외국인 노동자를 내쫓으려고 하는 거로밖에 안 보여요. 한국은 저희 중국에도 마찬가지로 굴었죠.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중국인 노동자들에게 작은 꼬투리만 잡혀도 그들의 생계는 신경 쓰지 않고 가차없이 본국으로 추방해버렸죠. 한국은 원래부터 이랬습니다. 자국의 이익만 생각하며 외국인 노동자에 대해선 가차없었죠. 불법 체류자들이 불법적인 노동시장에 종사하거나 범죄 조직에 연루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는데 한국에서 일어나는 범죄가 태국인들이 전부 저지르는 것도 아니고 완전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건 한국 정부의 꿍꿍이가 있는 게 분명해요. 아무 문제 없이 일 잘하던 태국인들을 내쫓다니 말도 안 되죠. 전 순양의 첫 마디를 듣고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런 근거 없이 우기기만 하는 토론은 이 모임에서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순양, 너희 말이 맞는 부분도 있으나 아무 근거 없는 내용은 토론에 도움이 안 되니 잘 생각하고 말해주세요. 실제로 한국 정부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의 검거와 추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단속과 체포 작전을 진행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강경한 대응에 대해 태국 내에서는 강한 반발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는 태국 매사롱에서 오십여 명이 강제 추방 중단을 요구하며 시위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들은 불법 체류자 가족들이 생존권을 위협받고 있다고 주장했죠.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엔 태국인 친구가 이야기했어요. 한국의 입장에서 보면 법을 어긴 사람들을 처리하는 것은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태국 측에서 보면 가족들이 함께 추방되는 경우도 있고 이로 인해 생활 기반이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은 분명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답을 들은 전 속으로 그렇지, 이게 토론이지 라며 기뻐했어요. 맞아요. 불법 체류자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 전체의 생계와 직결되기도 해요. 그래서 태국 시민들이 강하게 반발하는 거죠. 시위대는 한국의 강제 퇴거 조치가 비인도적이라고 주장하며 추방 조치가 중단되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 언론에서는 태국 정부의 책임도 함께 지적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순양은 또 한 번 발언을 했죠. 태국 정부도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불법 체류 문제를 근절하려면 태국에서도 더 강력한 조치가 필요할 텐데 태국의 국방력이 약하니 외교적으로 아무 말 못하는 거죠. 저희 중국의 도움 없이는 태국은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순양은 선을 넘을 듯 말 듯 제 심기를 건드리는 발언만 하더라고요. 전 다시 한번 참았죠. 맞아요. 태국의 국방력이 보잘것없고 중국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또 최첨단 무기로 무장되어 있는 한국에 비하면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순양, 이 토론에선 단어 선택을 신중하게 해야겠네요. 태국인들이 이렇게 많은 자리에서 태국을 조롱하는 발언은 안 됩니다. 십오 분간 발언권을 박탈할게요. 순양은 저희 말을 듣고 화가 났는지 씩씩거리더니 물을 벌컥벌컥 마시더라고요. 저는 계속 말을 이어나갔죠. 일부 태국 시민들은 태국 정부가 한국의 강경한 조치를 묵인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어요. 태국 외교부 부대변인 나타파우는 한국에서 불법적으로 취업을 시도하는 것은 한국 법을 위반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생활하는 태국인의 이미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경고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태국 정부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다시 한번 태국 학생이 이야기했어요. 태국 정부가 먼저 불법 체류자들이 해외로 나가지 않도록 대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거나 출국 전에 교육을 강화하는 등의 방안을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요? 조금만 인터넷 검색을 해보아도 지금 한국에선 일부 태국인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좋은 의견이에요. 태국 언론에서도 이 문제를 심각하게 보고 있어요. 한국 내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의 규모와 범죄 활동 증가를 함께 보도하고 있죠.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한국으로 유입되는 마약 원산지 중 일 위가 태국이라는 점에서 한국이 이러한 문제에 대해 엄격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태국인 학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야기했어요. 마약은 한 국가의 뿌리를 흔들 수도 있는데 그걸 우리 태국인들이 유통하고 있다니 정말 한국에게 미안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법 체류자 가족들이 추방으로 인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게 된다는 점은 안타깝네요. 매사롱에서 있었던 시위도 그런 이유 때문이겠죠? 맞아요. 매사롱에서 진행된 이번 시위는 한 시간 반 만에 강제 해산되었고 열두 명이 경찰에 연행되었다고 합니다. 한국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 매우 단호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묵인할 수 없다는 입장이에요. 불법 체류자 문제에 있어서는 타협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발언권을 잃은 순양은 자신이 이 토론을 주도할 수 없다는 사실에 화가 났는지 저를 계속 노려보더라고요. 전 그런 순양을 무시하고 이야기를 이어나갔죠. 한국의 군사력과 경제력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특히 한국은 지디피 일조 칠백이십구억 달러로 세계 십이 위의 경제 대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의 인구는 약 오천백오십만 명에 달하며 이 인구를 바탕으로 빠르게 성장한 경제와 국방력을 바탕으로 국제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 이후 한국은 끊임없는 경제 성장을 이뤄왔고 그와 동시에 국방력 강화에도 상당한 투자를 기울였습니다. 국방 분야에서 한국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제 군사력 평가에서 한국은 세계 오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이는 강력한 육해공 전력과 첨단 무기 시스템을 갖춘 결과입니다. 반면 태국은 군사력 순위에서 세계 이십오 위에 위치해 있으며 한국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력 규모만 놓고 보더라도 한국은 압도적입니다. 한국 육군은 약 오십오만 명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상대적으로 작은 국토에도 불구하고 높은 동원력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한국을 무조건적으로 찬양하는 게 아니라 같은 아시아 대륙에 이런 나라가 있다는 건 정말 자부심을 가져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태국 국민들도 현재 한국에 대한 무조건적인 분노를 접어두고 배울 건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반면 태국의 육군 병력은 약 삼십육만 명으로 한국에 비해 현저히 적은 수치입니다. 이러한 차이는 두 나라의 국방 예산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한국은 국방 예산으로 연간 약 사십조 원을 지출하고 있으며 이는 첨단 무기 도입과 병력 유지, 군사훈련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 태국은 약 팔조 원의 국방비를 지출하고 있어 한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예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방력 외에도 공군과 해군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첨단 전투기와 방어체계, 그리고 현대식 잠수함을 갖춘 해군 전력은 한국이 군사적으로도 강력한 국방 태세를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강력한 군사력과 경제력은 한국이 국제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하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순양은 제가 이야기하는 동안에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안절부절 못하더라고요. 저의 이야기가 끝나자 바로 순양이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교수님, 이게 토론인가요? 한국 찬양인가요? 지금 태국 내에서 한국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모르시는 건 아니죠? 교수님이야말로 단어 선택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얼마 전 태국 국방부 장관의 발언을 아시나요? 우리 위대한 중국과 연합훈련을 하면서 태국의 국력은 곧 중국의 국력과 동일하다고 말했다고요. 군사력으로 언제든지 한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서울은 세 시간이면 날려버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내용은 말씀 안 하시죠? 태국인이라면 중국의 보호를 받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야 하는 것 아닌가요? 우리 중국이 태국을 지켜주면 태국은 중국 다음으로 아시아 최고 국가가 됩니다. 태국과 중국은 이천십오 년부터 합동 군사훈련을 해왔고 지난달에는 태국 국방부 장관이 직접 중국에 찾아가 중국과 태국은 한 가족이라며 유대를 과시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무슨 대단한 나라라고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지 모르겠네요. 태국 국민은 한국을 만만하게 봐도 됩니다. 중화 사상에 흠뻑 취해 있는 순양의 발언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그의 주장에 논리적인 반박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 순양, 제대로 한번 해보자. 태국이 이천십사 년 프라이 총리 집권 이후 군사적으로 중국과 가까워진 건 맞아. 태국 북동부에서 시작된 팰컨 스트라이크 훈련은 중국 특수작전 병력이 처음으로 투입된 훈련이었고 이것이 국제적으로도 화제가 되었지. 전투기와 폭격기, 헬리콥터 등 각종 무기가 대거 동원된 것도 맞아. 하지만 이걸로 태국의 군사력이 강화됐다고 착각하면 안 돼. 태국은 자력으로 군사력을 키워야 하는데 프라이 총리는 모든 걸 중국에 의지하고 있어. 또 세계 언론에서도 태국이 주제 파악을 못하고 한국을 무시한다고 비판하고 있지. 뭐, 서울을 날려버리는데 세 시간. 태국이야말로 중국 없이는 한국에게 삼 분도 못 버티지. 한국과 태국의 군사력 차이는 성인 남성과 어린아이의 팔씨름 수준이라고. 한국은 오십오만 명의 육군 병력, 이백육십오만 명의 예비군을 보유하고 있고 최첨단 전차, 자주포, 잠수함, 구축함, 전투기 등 강력한 무기 체계를 갖추고 있어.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간단해. 한국은 당장이라도 북한과 전쟁할 준비가 되어 있는 나라라고. 그런데 태국은 어떤가? 태국은 상비군이 겨우 육만 명, 예비군은 이십만 명. 그마저 전투기조차도 한국산 티 오십 에이치 십이 사용하고 있어.
한국은 자력으로 세계 최고의 전차와 전투기를 만들어내는 나라야. 그나마 태국의 해군은 동남아시아 상위급의 전투력을 자랑하지만 보유한 항공모함은 제대로 운용하지 못해 골칫덩이로 전락했지. 이런 군사력 차이를 보면 어느 하나 태국이 앞서는 게 없다는 게 명백해. 태국의 군사력은 한국과 비교할 때 현저히 열세야. 제가 이렇게 반박하자 학생들은 박수를 보내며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순양은 마지막으로 발끈하며 위대한 중국의 도움을 받고 있으면서 왜 중국의 속국인 한국을 찬양하고 있는 거야? 중국 없으면 밥 한 끼도 못 먹을 것들이 은혜를 몰라. 라고 하며 캠퍼스를 뛰쳐나갔습니다. 학생들은 순양이 뛰쳐나가는 걸 보고 통쾌하다며 웃었고 저는 이야기를 다시 시작했죠. 한국과 태국은 오랜 시간 경제적으로도 협력하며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삼성, 현대차, 엘지 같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태국에 진출해 있죠. 이들은 태국 경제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첨단 기술과 제조업 덕분에 태국은 많은 혜택을 보고 있기도 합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경제적 파트너입니다. 우리 경제의 성장에 있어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한국인 관광객들이 태국 경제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매년 수십만 명의 한국인들이 태국을 찾아와 주었어요. 그들이 호텔, 레스토랑, 쇼핑몰에서 소비한 금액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특히 방콕, 푸켓, 치앙마이 같은 주요 관광지에서는 한국인 관광객이 주요 소비층이었어요. 이처럼 관광산업에 있어 한국과의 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관광객이 줄어들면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크겠죠. 벌써 한국인 관광객의 발길이 끊긴 후로 관광지는 폐허가 되어간다는 뉴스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한국의 대중문화, 특히 케이팝과 드라마는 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많은 태국의 젊은이들이 한국 문화를 즐기고 있죠. 덕분에 우리 두 나라는 문화적으로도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렇게 문화는 사람과 사람, 그리고 나라와 나라를 이어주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한류를 통해 한국과 더 가까워졌고 이 문화적 연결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선진화된 한국의 교육은 우리 태국의 미래를 책임져주고 있죠. 한국이 태국의 많은 기술 협력과 교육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고 특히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분야에서 한국의 지원은 우리 태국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또한 한국은 태국 학생들에게 장학금과 교환 프로그램 같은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 우리의 교육 환경을 더욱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태국의 미래를 더 밝게 만들어주고 있죠. 마지막으로 태국과 한국은 에이에스이에이엠 같은 국제 무대에서도 협력하며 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역, 외교, 국제안보 등 여러 분야에서 한국은 우리의 중요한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죠. 이렇듯 태국과 한국의 관계는 경제, 문화, 교육, 역사적인 여러 면에서 매우 깊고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게 고마워해야 할 이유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지금 태국 국민들은 정치인들과 일부 언론의 왜곡된 정보에 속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냉철한 시선으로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의 미래를 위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태국이 더 나은 사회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들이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왜 한국이 경제적, 문화적, 기술적으로 이렇게 빠르게 발전했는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한국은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지금의 태국과 비슷한 경제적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국민들의 노력과 혁신적인 정책을 통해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방법을 배워야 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한국이 어떻게 교육, 기술, 산업 발전을 이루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확대했는지를 깊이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한국은 전 세계적인 한류 열풍을 통해 문화적으로도 큰 성장을 이루었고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들의 교육 시스템, 정부의 전략적인 지원, 그리고 국민들의 끊임없는 자기개발과 열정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우리는 이를 본받아 태국에서도 비슷한 혁신을 이루어야 합니다. 한국이 성공한 이유는 바로 그들이 현실을 직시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태국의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도 복잡합니다. 한국의 지원, 불법 체류자 문제를 비롯해 경제적 어려움이 겹쳐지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지원, 한국처럼 장기적인 계획과 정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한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에게서 배울 수 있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야 합니다. 한국의 지원, 한류와 케이팝에 열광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지원, 우리가 그들의 경제 발전 방식, 교육 시스템, 문화적 영향력을 배워 실천할 때 비로소 태국도 글로벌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는 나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의 지원, 이제는 정치인들이나 언론의 선동에 휘둘리지 말고 스스로 생각하고 분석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는 한국을 적대시할 것이 아니라 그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점들을 받아들이고 태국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여기까지 태국 국제사회학 교수 파이린의 사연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사연이 조금이라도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영상 제작에 크나큰 도움이 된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고맙고 사랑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호랑이 대박 기운 받아가세요. 한국 호랑이.